네, 우리가 그 commercial 지뢰 제거 회사의 창업 과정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면 먼저 이 commercial 지뢰 제거 시장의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고 또 이것이 어떤 형태로 발전을 해왔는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Commercial 지뢰 제거 시장은 ODA를 기반으로 하는 ODA 프로젝트와는 분명히 그 영역이 나뉘는데요. 물론 이 ODA 시장 안에서도 상업 지뢰 제거 회사의 포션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국내에서 시행하는 EDCF 사업이나 또는 미국 국무부에서 시행하는 PPP 사업 등도 분명히 상업 지뢰 제거 회사의 영역은 맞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은 이런 EDCF나 미국 국무부의 PPP 사업을 제외하고 고유의 국가 재정 사업 위주로 진행이 되는 commercial 시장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 시장의 역사를 좀 살펴보게 되면요. 우리가 최초의 humanitarian demining이라고 하는 최초의 프로젝트는 1988년 10월 달에 아프가니스탄에서 시작됐습니다. 영국 NGO 중에 할로 트러스트라는 NGO가 최초로 민간 조직이 주도하는 지뢰 제거 프로그램을 시작을 했죠. 그게 humanitarian demining의 시작입니다. 그 이후에 영리 목적의 commercial 지뢰 제거 회사가 최초로 등장한 것은 91년 이라크 전쟁입니다. 97년도에 대인지뢰 금지 협약이 발효가 되면서 그 시장은 조금씩 성장했습니다. 그러다가 90년대 후반에 발칸 그 구유고슬라비아가 해체가 되면서 발칸 전후 복구 사업이 굉장히 활성화됐죠. 그 발칸의 전후 복구 사업하고 또 2000년 초반 즉시 이어서 2000년 초반에 이라크 전후 복구 사업을 통해서 이 시장이 굉장히 큰 규모로 성장을 했습니다. 네, 그게 commercial 어떤 시장의 그 발전이 되겠고요. 그러다가 2010년대 초반쯤에 대만에서 이 국가 재정 지뢰 제거 프로그램이 대규모로 시행이 되죠. 이 시기에 또 튀르키예하고 이스라엘에서 국가 프로그램이 동시에 시행이 됩니다. 그래서 2010년대 초반부터 2010년대 중반에 이르기까지 어떤 대규모의 상업지뢰 제거 시장이 다시 한번 또 성장세를 타게 됩니다. 그 당시에 대만 지뢰 제거 입찰에서 우리가 PQ를 시행을 했는데 PQ를 통과한 업체의 숫자가 대략 한 5개 정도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고요. 튀르키예하고 이스라엘 역시도 제 기억으로는 7개 정도 회사가 PQ를 통과했고 우리가 다시 shortlist 간 회사가 4개 정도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대규모로 상업 입찰이 진행이 되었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이 2010년대 요 시기가 대체로 상업 지뢰 제거 회사의 최고의 호황기가 아니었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한 종전 논의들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전쟁이 종전 이후에 어떤 국가 재건 사업, 전후 복구 사업이 본격화될 텐데요. 이 전후 복구 사업이 본격화되면 필연적으로 지뢰 제거와 이 그 폭발물 처리의 커머셜 시장은 다시 한번 팽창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어떤 재건 사업이 본격화되면 이 두 나라의 재건 시장의 성질을 조금 다르게 이해해야 합니다. 이 우크라이나는 자체의 고유 재정 사업이라기보다는 ODA 사업으로 진행될 확률이 크고요. 반면에 러시아의 경우에는 ODA라기보다는 어떤 순수 고유 재정 사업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러시아에서의 이 지뢰 및 폭발물 처리에 대한 커머셜 시장의 확대의 가능성이 좀 더 크지 않을까, 좀 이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점에 우크라이나에 등록된 지뢰 제거 주체의 총 숫자는 약 80여 개가 조금 넘습니다. 이 80여 개는 커머셜 회사와 NGO들을 통합한 숫자인데요. 이 중에 상당수는 우크라이나의 인접 지역, 그 발칸 지역이죠. 구체적으로는 그 중에서 코소보, 크로아티아, 보스니아 등지의 local commercial들이 유입된 걸로 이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단순 지뢰 제거 프로그램만 가지고 들어가는 것보다는 보다 창의적인 프로그램을 구성한다 그러면 이쪽 그 local 업체들, local commercial 업체들과 충분한 경쟁력을 갖게 됩니다. 우리가 크게 봐서는 이 우크라이나 전체 재건 시장에서도 상당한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우크라이나 정부의 기본 방침은 이 지뢰 제거와 폭발물 처리 시장을 완전 경쟁 시장으로 만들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별도의 그 진입에 대한 규제가 별로 없는 이 우크라이나 시장은 국내의 창업 초기에 있는 커머셜 지뢰 제거 회사들에게는 진출이 대단히 용이한 시장으로 그 상당한 규모의 시장의 형성이 돼 있고 예측 가능한 시장이 존재하고 또 초기에 진입이 용이한 어떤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좀 진출을 적극적으로 모색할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우리가 해외 시장에 대한 진출을 좀 고려해야 되는 몇 가지 요소들이 있는데요. 커머셜 지뢰 제거 사업을 국내 시장에만 의지하기에는 몇 가지 한계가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몇 가지 한계의 요인들이 어떤 회사의 성장 지속 가능성을 좀 많이 제한하게 됩니다. 그 중에 가장 어려운 요소 중에 하나가 계절적 요인인데요. 국내의 뚜렷한 이 사계절의 계절적 요인 때문에 겨울철과 이 여름 장마철 두 달, 통상은 6, 7월이죠. 통상 이 여름 장마철에 operation이 대단히 제한이 됩니다.
그러면 이 operation 제한 때문에 어떤 기성금이, 연속적인 기성금이 중단이 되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도 상당히 어려움을 겪게 되죠. 그래서 이러한 계절적 요인을 극복하기 위해서라도 국내 업체의 경우에 해외 시장 진출은 좀 필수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IMAS 적합성을 대단히 중요하게 여기는 해외에서 실적을 취득하게 되면 그것이 결국은 그 국내에서의 경쟁력을 더 강화시킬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오늘 그 어떤 해외 커머셜 시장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고 어떤 진입장벽은 무엇인지 좀 말씀드려봤습니다.